박정수는 창가에 앉아 딸 민주와 함께 찍었던 오래된 사진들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딸의 삶이 이렇게 끝날 줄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딸이 결혼했던 그 시절을 다시 떠올려 보았습니다. 박정수의 집안도 결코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넉넉한 재력에 사회적 지위도 높았습니다. 하지만 LX호텔 회장 한동석과의 결혼은 단순히 부유함을 넘어서는 차원이었습니다. 한동석은 당시 젊고 잘생긴 사업가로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었습니다. 민주와의 결혼은 사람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남들이 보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조합이었습니다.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이다. 민주는 복도 많아. 저렇게 좋은 남자 만나서. 주변의 부러움 섞인 시선과 감탄은 박정수에게도 기쁨이자 자랑거리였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결혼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비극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정수는 민주가 점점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삶은 여전히 완벽했지만 민주의 눈빛에서는 생기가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박정수는 애써 딸의 변화를 무시하려 했지만 마음 한편에서 불안감이 자꾸만 커져갔습니다. 어느 날 박정수는 지인들과 점심 약속을 위해 LX호텔의 라운지를 찾았다가 민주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민주가 우아한 드레스와 완벽한 메이크업으로 지인들과 차를 마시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무나도 품위 있고 화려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옆자리에 앉은 지인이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정수씨, 민주 정말 보기 좋네. 호텔 회장 부인이란 게 저렇게 멋있구나. 부러워라. 박정수는 그 순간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민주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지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박정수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정말 민주가 행복하긴 한 걸까? 어쩌면 내가 모르는 진실이 있는 건 아닐까? 집안도 부유했지만 딸이 저렇게 높은 곳에서 모든 이들의 시선을 받는 삶은 경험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딸이 선택한 삶은 남들이 동경하는 위치였고 자신조차도 그것이 보기 좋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박정수는 깨달았습니다. 딸의 삶이 보기 좋다고 해서 진짜로 좋은 삶은 아니라는 것을. 얼마 후 민주가 집에 찾아왔을 때 박정수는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민주야, 정말 괜찮니? 내가 많이 힘들어 보인다. 민주는 짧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엄마, 괜찮아. 내가 원하던 삶이잖아. 사람들 보기에도 좋고 나도 적응해야지. 그러나 그 말이 민주가 어머니에게 한 마지막 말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얼마 후 민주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망 원인은 우울증 약의 과다 복용으로 인한 심장마비였습니다. 그녀는 오랜 외로움과 우울증에 시달리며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약에 지나치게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처방량을 지키지 않고 과도하게 약을 복용했고 이것이 심장에 무리를 주면서 갑자기 세상을 등지고 만 것이었습니다. 의사는 담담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오랜 스트레스와 우울감이 약물 의존으로 이어졌고 결국 과다 복용이 심장에 부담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모든 것이 후회스러웠습니다. 딸이 그렇게 힘들어하는 것을 알면서도 보기 좋은 삶이라는 이유로 그저 참고 견디기를 강요했던 자신이 너무도 원망스러웠습니다. 박정수는 그날 이후로 끊임없이 자신을 자책했습니다. 내가 너무 무심했구나. 사람들이 보기 좋다고 생각했던 그 삶이 내 딸에게는 독이 되었구나. 그리고 한동석은 또 다시 새로운 결혼을 하려고 했습니다. 박정수는 마광숙을 보면서 내심 불편한 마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딸에게는 그렇게 무심하고 외롭게 만들어 결국 죽음까지 몰고 간 사람이 마광숙에게는 마치 간이고 쓸개고 다 내어줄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박정수의 눈에는 그 모습이 부당하고 속이 뒤집힐 정도로 불쾌했습니다. 박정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동석, 내가 왜 자네 결혼을 반대하는지 아나? 민주 때는 그렇게 무심하고 냉정하더니 이제 와서 광숙 씨한테는 재산이고 뭐고 다 내어줄 것처럼 구는 모습이 내가 보기엔 역겹기까지 하네. 한동석은 침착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장모님, 민주에게 저지른 잘못은 평생 마음의 짐으로 안고 살아갈 겁니다. 그건 제가 평생을 통해 갚아도 부족합니다. 하지만 광숙 씨는 제가 그 빚을 갚으면서 살아갈 이유를 준 사람입니다. 광숙 씨에게만큼은 잘하고 싶습니다. 박정수는 그 말을 듣고도 마음속 응어리를 쉽게 내려놓을 수 없었습니다. 다만 딸 민주가 그리워지며 다시 사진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민주야, 엄마가 미안하다. 내가 겪은 일은 엄마가 잊지 않을게. 그런 박정수를 바라보며 한동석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평생 민주에 대한 죄책감을 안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가 재혼을 하지 않으려 했던 이유는 단순한 미안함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민주가 세상을 떠난 후 그는 스스로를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일중독자였다는 사실을. 아무리 좋은 집과 여유로운 삶을 제공해줘도 정작 곁에 있어주지 못했던 남편은 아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다는 걸 그는 너무 늦게 깨달았던 것입니다. 민주가 외로웠던 이유는 바로 그의 빈자리에 있었습니다. 함께 있는 시간보다 보고서와 미팅을 더 우선시했던 남편. 그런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심했습니다. 다시는 누군가의 삶에 상처를 주지 않겠다고. 아내가 떠난 후 한동석은 아이들에게만큼은 다른 아버지가 되고자 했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자상하게, 다정하게 아이들과 함께 밥을 먹고 학교 행사에 참석하고 일찍 집에 가고 그런 아버지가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노력 속에도 엄마의 빈자리는 메울 수 없었습니다. 그는 아이들을 위해 누군가를 만나볼까 생각해본 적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몇 번의 소개팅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한결같았습니다. 그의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재산과 이름만을 바라보는 시선들. LX호텔 회장이라는 외피 속에서 그의 진심을 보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그는 재혼은 물론이고 어떤 만남 자체도 피하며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일에 몰두하고 아이들을 돌보고 민주의 어머니인 장모 박정수에게 최선을 다하며 살았습니다. 그게 속죄라고 믿었고 그게 자신이 감당해야 할 벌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일상 속에 한 여자가 스며들었습니다. 마광숙. 그녀는 처음으로 돈이 아닌 사람으로 다가온 여자였습니다. 그는 놀랐습니다. 자신의 직책도 재산도 의식하지 않고 사람 대 사람으로 마주한 그녀가 어쩌면 더 두려웠습니다. 이번에도 누군가의 마음을 외롭게 만든다면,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면 이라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심했습니다. 마광숙을 박정수에게 보여주기로. 장모의 허락을 받고 다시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그저 몰래 결혼하거나 아이들에게만 동의를 구하는 방식은 그에겐 더 이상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박정수에게 빚이 있었고 무엇보다 마광숙에게 떳떳한 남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어렵게 찾아온 사랑인 만큼 처음부터 숨기지 않고 처음부터 투명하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녀가 돈이 아닌 사람을 보고 다가왔다는 걸 박정수 역시 느끼길 바랐던 것입니다. 박정수는 과연 한동석의 진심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마광숙과의 사랑, 그 끝은 축복일까요? 또 다른 시련일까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채널 구독하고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